안녕하세요. 오늘 HB테크놀러지 이제 좀 많은 분들이 관심 있어 하는 종목인데 이게 과연 얼마로 이제 주가가 향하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HB테크놀러지 주가가 급등했는데요. 그 이유로는 이겁니다. 삼성전자 뭐 해가지고 유리기판 개발 파트너 기대감이거든요. 기대감이에요. 이제 보시, 보실게요. 삼성그룹의 전자계열사들이 꿈의 기판으로 일컬, 일컬어지는 유리기판 상용화를 앞당기기 위해 연합전선을 구축하고 공동 연구개발에 들어갔다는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에 풀이된다. 어, 사실상 이거 한번 이슈가 있었어요. 지속적으로 좀 나오는 이슈이긴 했는데 오늘 다시 한번 이제 관심을 끌면서 뭐 보시면은 십칠 퍼센트까지도 상승하고 팔 퍼센트 종가를 잡은 모습입니다. HB테크놀러지 되게 관심이 많으실 거고 앞으로 주가 전망이 어떻게 되나요? 라는 궁금증이 다들 있으실 텐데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 매물대가 많은 구간이에요. 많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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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많은 구간이기 때문에 사실상 여기까지 돌파를 한다, 삼천 돌파한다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 뭐 사천, 오천 원 가뿐하게 갈 수 있지 않을까 보고 있고요. 이제 지금 상황에서 보면은 돌파를 못했어요. 결국엔 여기 제일 많은 구간을 돌파 못했고 어떻게 보면은 좀 눌림이 차라리 나와라, 눌림이 차라리 나와라 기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좀 마음 편하게 진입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보시면 여기 갭 공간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리해서 지금 진입하시기보다는 좀 기다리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만약에 난 데이 트레이딩을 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이천오백 원 정도에 진입하셔서 이천사백칠십 원 정도에서 정리하는 이제 좀 손절을, 손절선을 확실하게 정해두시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반등이 나오면은 여기서 짧게 파는 거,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돌파하려면 힘이 꽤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좀 짧게 짧게 대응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길게 보시는 분들이면 음, 차라리 분할 매수를, 분할 매수를 여기서 일 차 만약에 진입을 했다, 다음 주에 진입을 할, 했다 라고 하면은 일 차 하고 이 차 하고 삼 차 하고 삼 차 이탈 나오면은 정리해야지, 정리해야겠죠. 그렇게 평등, 평단 관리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일 차 목표가 여기서 뭐 이제 분할 매도 하고 뭐 여기서 이 차 뭐 분할 매도 하고 이런 식으로 길게 보시는 접근도 괜찮은 종목으로 보여집니다. 뭐 다음 주에는 뭐 이제 국내에서 좀 큰 이슈가 하나 있는데 에이아이 관련이에요. 근데 HB테크놀러지는 에이아이로 보긴 좀 어려우니까 어느 정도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역시나 오늘 오토방은 수익이 나왔습니다. 보실게요 한번. 삼월 이십이일 오늘이죠. 보실게요. 아, 물론 손절도 있습니다. 손절해요. 손절 신호도 드립니다. 보시면 국제약품 들어갔습니다. 국제약품 들어가서 쭉 내리면 삼에서 사 퍼센트 바로 수익이 나왔죠.
그리고 신풍제약을 바로 또 진입합니다. 이건 플러스 사에서 오 퍼센트 나올 겁니다. 보시면은 보시면 플러스 사에서 오 퍼센트. 그렇게 해서 오늘 두 종목을 수익 봤어요. 국제약품, 신풍, 신풍제약 보면서 누적 플러스 칠에서 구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습니다. 왜 이게 솔직히 일본 영향이 있기 때문에, 일본 전염병 영향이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을 열어둘 수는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근데 국내 전염, 아, 확산 가능성을 낮게 본다. 그리고 주말간에 어떻게 뭐 일본에서 더 터질지 아니면 국내에 이제 환자들이 이제 좀 늘어날지 그게 좀 중요할 것으로 보여지고, 만약에 그렇다라고 하면은 코로나 때처럼 큰 상승들이 나올 수 있고, 마스크랑 키트 관련주 좀 보실 필요도 있고 제약 관련주 보실 필요 있을 것 같습니다. 항생제로 치료가 된다라고 하는데 뭐 좀 괜찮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신풍제약을 좀 저는 더 크게 말씀을 드리고 싶긴 해요. 신풍, 신풍제약. 얘가 대장을 잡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걸 좀 봐주시면 괜찮을 것 같고, 만약에 나는 너무 그렇게 짧게 짧게 하는 게 힘들어요, 지금 상황이 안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링크 항상 남겨드리잖아요. 거기로 들어오시면은 직접적인 이렇게 신호를 다 받으실 수 있게 될 겁니다. 뭐 매수 신호, 매도 신호 다 나오고 있으니까 좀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서 수익을 보시는 게 좋잖아요. 어찌됐든 주식은 수익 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편하게 수익 챙겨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 고생 많으셨습니다.